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이녹스첨단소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녹스첨단소재 이제 앞으로 우주항공주 혹은 이차전지 다양한 산업에서 좀 부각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 어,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일 일에 첫 영상을 좀 올려드렸는데 그 이후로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미리 이 재료를 알고 준비를 했었죠. 그래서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큰 수익을 좀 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차트 한번 보게 되면은 제가 첫 영상을 찍었었던 게 일월 이십일 일입니다. 이녹스첨단소재. 그래서 스페이스X에 따라서 우주로 갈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시장에서 뭐 굉장히 관심을 크게 받았었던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보셨겠죠. 그래서 우주 간다, 대바닥 구간 집중을 해라. 그래서 실제로 차트를 이렇게 길게 늘려놓고 보게 되면은 어때요? 정말 완전히 바닥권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그것도 시세 초입에서 정확하게, 어, 맞춰서 제시를 해드렸죠. 그래서 딱 보시면은 첫봉 거래가 들어오고 나서 눌림이 나왔을 때 그런 구간에서 새롭게 편입을 해서 그 이후로 정말 날아가 버렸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녹스첨단소재 이렇게 기사도 공유를 해드리고 그 이후로 뭐 실제 추천으로도 안내를 드리고 계속해서 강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수익으로 연결이 됐죠. 그래서 실시간 정보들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공유방 미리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타이밍 다 알고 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요 하단 큐알코드나 혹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자면 지금 여기서 끝인가 이게 부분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어, 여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혹은 눌림이 나왔을 때 접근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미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 있는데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네. 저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들어가는 거는 부담스럽겠지만 눌림이 나오면은 언제든 접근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전에는 단순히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소재주로 평가를 받았다면 이제는 우주항공, 리튬 소재주로 완전히 체질 개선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아니다. 그러면은 우주항공 플러스 리튬 관련주다. 어, 이거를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미 스페이스X의 우주항공용 핵심 소재 삼 년 연속 공급 확실히, 음, 확실히 value chain의 어, 편입이 됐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이엠아이 차폐, 어, 소재 요 부분인데 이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우주항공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정말 미세한 문제도 크게, 어, 다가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편입이 되면은 잘 안 바뀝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스페이스 X와 관련돼서 value chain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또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회사 이녹스 리튬을 통해서 이제 탄산 리튬에서 음, 수산화 리튬으로 가공을 하는, 어, 그런 사업을 좀 하고 있는데, 이제 연간 이만 톤 규모 수산화 리튬 설비 시생산 돌입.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에 기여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핫한 재료가 사실 다 붙었어요. 이거 말고도 좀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에도 들어가는 게 또 반도체에 잘 들어가죠. 그래서 겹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래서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역시나 소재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첨단 산업 다 잡았다. 자, 보시면은 우주항공, 뭐 반도체, 이차전지, 최근 핫한 거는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 주도주로서 언제든 편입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요렇게 반영이 됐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실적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꾸준히 흑자를 기록해온 기업, 뭐 피이알 일곱 배 수준. 음. 그래서 요런 것들을 찾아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거죠. 바닥권에서 진입을 해서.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스페이스X 뭐 합병한다 혹은 뭐 상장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여기서 단순히 스페이스 X만 재료가 아니다. 지금 뭐 globally하게 투자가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뭐 한국형 스타링크를 만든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주가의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재료가 나오게 되면은 하나씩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 이렇게 타이밍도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미리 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됩니다. 하단 큐알코드 혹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외에도 제가 지금 우주항공주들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 역시나 일월 이십삼일에 또 엘케이삼양 바닥주로서 드렸습니다. 엘케이삼양 같은 경우에도 이십삼일이면 이날인데 완전히 바닥권에서 진입을 했죠. 근데 그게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빨리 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는 게 어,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이것들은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따라오셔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음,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